유튜버를 활용한 화장품 마케팅 및 판매 전략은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을 극대화하고 소비자의 신뢰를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래와 같은 전략을 제안합니다. 일. 유튜버 선정 및 협업 방식. 타겟 고객층 분석 후 적합한 유튜버 선정. 브랜드 컨셉과 타겟 고객 연령, 피부 고민, 소비 성향 등에 맞는 뷰티 유튜버와 협업. 구독자 수보다는 조회수, 댓글, 좋아요 비율이 높은 유튜버를 우선 선정. 협업 유형 다양화. 제품 리뷰 유튜버가 직접 사용 후 솔직한 후기를 제공. 튜토리얼 and 메이크업 챌린지 특정 제품을 활용한 메이크업 방법 소개. 브이로그 내 자연스러운 노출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제품 사용. 공동구매 라이브 커머스 연계 한정 수량 할인 혜택을 제공하여 즉각적 구매 유도. 크리에이터별 맞춤 제안. 빅 유튜버 브랜드 인지도 강화 및 신뢰도 확보. 중소형 유튜버 일만 십만 구독자 실제 구매 전환율이 높아 적극 활용. 신생 유튜버 소규모 예산으로 다수의 콘텐츠 확보. 이. 효과적인 콘텐츠 기획 및 제작. 스토리텔링 방식 활용. 제품의 특징을 단순 나열하는 것보다 실제 피부 고민 해결 사례를 중심으로 콘텐츠 제작. 이에 트러블 피부를 위한 이 주 실험 전후 비교 이미지 강조. 차별화된 콘텐츠 기획. 엑스엑스 브랜드와 유명 브랜드 비교. 이 제품을 한 달 동안 사용하면 생기는 변화. 피부 타입별 추천템 건성지성 민감성. 트렌디한 챌린지 활용. 백겹 챌린지 한 달 사용 챌린지 등 바이럴 요소 강화. 유튜브 쇼츠 쇼츠 적극 활용. 육십 초 내 짧은 임팩트 있는 영상 제작 조회수 증가 and 빠른 확산. 삼. 구매 전환을 높이는 실행 전략. 유튜버 전용 할인 코드 제공. 코드명 뷰티텐 사용 시 십 퍼센트 할인. 유튜버별 개인 할인 코드 부여 실제 판매 추적 가능. 유튜버 단독 패키지 오알 한정판 구성. 특정 유튜버와 콜라보 패키지 출시 예를 들어 엑스엑스에스 픽 스페셜 키트. 구매자 한정 사은품 증정 예를 들어 이 영상 보고 구매하면 브러쉬 증정. 실시간 라이브 and 커뮤니티 활용. 유튜버가 직접 참여하는 라이브 방송에서 즉석 질의응답 즉시 구매 유도. 유튜버 커뮤니티 게시판 활용하여 추가 홍보. 후속 콘텐츠 연계. 구매한 사람들의 실제 후기 영상 제작 신뢰도 상승. 제품을 활용한 다양한 활용법 콘텐츠 추가. 사. 성과 분석 및 최적화. 유튜버별 조회수, 댓글, 링크 클릭, 실제 구매 전환율 분석. 반응이 좋은 포맷 중심으로 지속적인 콘텐츠 최적화. 성과가 높은 유튜버와 장기적 협업 구축. 결론. 유튜버와 협업을 통한 화장품 마케팅은 단순 광고가 아니라 신뢰 기반의 콘텐츠가 핵심입니다. 적절한 유튜버 선정 플러스 스토리텔링 콘텐츠 플러스 강력한 구매 유도 장치를 조합하면 높은 판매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고려 중인 브랜드나 제품이 있다면 구체적인 맞춤형 전략도 제안해드릴 수 있습니다.